트와일라이트 마크, 여명의 보스 장신구 세트 중 얼굴 장식 부위이며 샤레마와 루컨마 사이의 옵션을 보여주는 아이템으로 중간 정도의 스펙 유저들을 위한 의도로 출시된 개쓰레기 아이템입니다. 아니, 중간 스펙을 위한 아이템인데 장착 시 교환 불가라고? 여기서부터 완전 이상하죠. 당연히 중간 스펙을 위한 아이템이면 추후 spec up을 할 때 새로운 아이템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끼면 교환 자체가 안 되어버리니 맞췄던 비용 그대로 버려야 하는 그런 아이템이야. 이렇게 아이템의 기획부터가 문제라고 느껴지는데, 아니 이런 아이템을 강화하고 큐브에서 끼는 사람들이 있다고? 대체 뭐하는 멍청이들일까? 그리고 지금도 이런 아이템을 추천하는 새끼들은 얼마나 악랄한 놈들일까? 이번 영상에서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간략하게 얼굴 장식의 종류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응축된 힘의 결정석. 요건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국룰 얼장이죠. 이걸 끼고 건마나 세렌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가성비가 뛰어난 일반 보스 장신구입니다. 이 번 샤이니 레드 마이스터 심볼, 전문 기술로 제작할 수 있는 백삼십 제 얼굴 장식입니다. 얼장 중 유일하게 교환이 가능하고 이십 성 강화 혹은 놀십이 강화가 가능합니다. 삼 번 문제의 트와일라이트 마크, 이십이 성이 가능하고 여명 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으며 보스 장신구인 만큼 한번 끼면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사 번 최종템 루즈 컨트롤 머신 마크, 당연히 이십이 성이 가능하고 칠흑 세트이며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자, 스펙에 따른 순서는 이렇게 일, 이, 삼, 사 단계예요. 근데 문제는 삼 번과 사 번 모두 교환 불가 아이템이기에 한번 끼는 순간 교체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유저들은 일 번 얼장에서 spec up을 할 때 교환 가능한 샤레마를 끼고 후일을 도모하거나 삼 번, 사 번 얼장 중 하나를 선택해서 착용합니다. 트왈마의 이십이 성을 받고 큐브에서 쌍레를 만들었다면 그 비용 때문에 루칸마를 새로 맞추기 힘들다는 거죠. 아니 이미 수백억 썼는데 아깝잖아. 슉슉. 저기 근데 그럼 처음부터 루컨마를 만들거나 사지 왜 트왈마에 저지랄을 한 거죠? 그거야 당연히 몰랐으니까. 여명 세트 자체가 올해 처음 나온 거거든요. 딱 나왔을 때 보니까 이십이 성이 가능한 얼장이래. 루컨마는 노작이 이백억씩 하는데 뒤지게 비싸서 생각도 못하고 건마격수인 나에게 딱 맞는 아이템 같은 거야. 그럼 가격을 보자. 이십이 성 쌍레가 오백오십억밖에 안 하네. 루컨마 반의 반값이야. 나는 어차피 칠흑도 안 갈 거니까 가성비 spec up 구매하자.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반년 사이 루컨마 노작은 삼사십억이 되었고 이십이 성은 삼백억대가 되었어요. <laughs> 네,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스펙 인플레가 엄청나게 일어나던 시기라 다들 칠흑 아이템의 가격 하락을 어느 정도는 예상했지만 이렇게까지 반의 반토막이 날 줄은 몰랐거든요. 그런 아이템을 구매한 본인들도 굉장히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 가격이면 루칸마를 살 텐데 저 빈구는 왜 트알마를 산 거지? 라는 의문의 해답은 칠흑의 시세 변화 때문이었다고 답변 드릴 수 있겠네요. 요즘은 트알마 이십이 성 달고 쌍레 달고 직작하시는 건 무조건 손해입니다. 진짜 그 돈이면 루컨마를 사세요. 확실히. 슉슉. 다음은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기다리셨을 중간 단계의 트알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영상으로도 다뤘던 적이 있죠. 십팔 성, 십구 성 트알마의 가치에 대해서. 그때는 교가 부위랑 비교해서 약 일 점 오 배의 효율을 보여준다, 아주 좋은 가성비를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트알마 자체의 가격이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다음 아이템인 루컨마까지 같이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가 차이가 날지 알아보겠습니다. 기준은 삼십 퍼센트의 에디 두 줄, 사십급 추업 이십 성 샤레마, 육육육의 공십 백이십급 추업 십구 성 트알마, 삼십 퍼센트의 십오 퍼센트 백삼십급 추업 이십이 성 루컨마 요렇게로 잡겠습니다. 세트 효과는 동일하게 사카 오앱에 삼 보장 가엠링과 오션 혹은 에스텔라, 탈벨 제작 펜던트 세팅으로 갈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나머지 세트 효과에 따라서 효율이 바뀔 수는 있습니다. 루컨마를 가게 되면 펜던트를 데브펜으로 바꿔서 여명 이 셋을 추가로 먹을 수도 있고요. 불하마도서로 이미 칠흑이 이 셋인 상태였다면 효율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요. 그 부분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샤레마는 기본 스탯 팔십에 추업 사십, 공격력 오십에 잠재 삼십 퍼센트입니다. additional은 팔 퍼센트고요. 공격력 일당 이 점 팔 스탯에 스탯 퍼센트당 팔 점 오 스탯으로 잡으면 백이십, 백사십, 삼백이십삼 해서 총 오백팔십삼 스탯이 나옵니다. 트알마는 기본 탭 팔십에 추업 백이십, 공 오십오, 잠재 위아래 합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여명과 세트 효과로 공십에 스탯 십, 보공 십 퍼센트, 보공 일 퍼센트당 십이 스탯으로 잡으면 이백십, 백팔십이, 백팔십칠, 백이십, 총 육백구십구 스탯 나오고요. 마지막 루컨마는 기본 텟 백사십오에 추업 백삼십, 공 백삼십오에 잠재 사십오 퍼센트, 칠흑 이 셋 받는 기준으로는 공십, 텟 십, 보공 십이 추가되니 총 천삼십오 점 오 스탯, 칠흑 이 셋 기준으로는 천백구십삼 점 오 스탯이 나옵니다. 요 정도 스펙대에서는 보통 스탯 구십당 최종댐 일 퍼센트로 잡으니 샤레마와 트알마는 일 점 이팔 퍼센트 차이, 트알마와 루컨마는 삼 점 칠삼 퍼센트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트알마는 샤레마보다 팔십억을 덜 쓰는데 최종댐 일 점 이팔 퍼센트가 세고 루컨마보다 팔백사십억을 덜 쓰는데 최종댐 삼 점 칠삼 퍼센트가 약한 거예요. 슉슉. 왜 중간 아이템으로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시는지 아시겠죠? 육십억 정도는 나중에 버린다고 생각하더라도 엄청난 가성비를 가져간다는 겁니다. 마치 리스트 레인트링 삼 레벨과 같은 느낌이죠. 사 레벨과 고작 공마 이십오 퍼센트의 지속시간 이 초 차이지만 가격은 백이십억 차이. 일단 리레 삼 렙으로 검마 스펙까지 올린 후 사 레벨로 다시 구매를 해도 충분히 가격뽕을 뽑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 육십억에 아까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것조차 하나하나 다 모아서 루컨마를 조금 더 빨리 사고 싶을 수도 있죠. 네, 그런 분들이 완전히 회수되는 교가 아이템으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성향에 따른 선택입니다. 좀 싸게 싸게 계단적인 spec up을 하고 싶으면 트알마를 하고, 완전 가성비를 가져가고 싶으면 교가템을 하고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